우리 혈액 내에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시스템이, 자, 간을 통해서 들어오는 영양소, 들어오는 물, 모든 영양소를 물질 대사를 통해서 혈액 내에 영향을 맞춰주는 소위 항상성을 유지하는 시스템을 찾는 거. 혈액 내에 떠도는 여러 가지 영양소가 세포 안에 들어가서 처리되고 나면 그 결과 찌꺼기들 처리하는 신장, 쓰레기를 배출하는 기능과 혈관 내에 머무는 혈액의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가 물이죠. 물, 물량과 거기에 전해질과 기타 다양한 영양소들 항상 적절하게 조절해 주죠. 너무 뭐가 많이 들으면 빨리 내보내야 되고, 너무 안 들으면 막아야 되고, 그 부분은 어디서? 신장에서 하더라. 혼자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뇌와 간과 우리 몸 전체 조직이 함께 융복합 시스템으로 돌아가더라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섭생의 가치가 뭐냐? 철분 먹어라 뭐 먹어라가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있는 그 음식을 딱 들여다보면 그 음식물이 몸 안에서 처리될 수 있도록 하는 대부분의 음식물이 그 음식 음식마다 갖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영양 성분을 우리가 쳐다보기 전에 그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는 그 음식을 통째로 쳐다보는 게, 그게 근본적으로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는 중요한 방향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빈혈의 원인은 적혈구 생성이 잘 되지 않는 경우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철 섭취 부족. 또 한 가지 첨부한다면 단백질 부족도 마찬가지죠. 혈액 생성과 관련된 비타민 비십이나 엽산, 그 다음에 영양소, 기타 뭐였어요? 바이타민 C나 비타민 비식스나 구리나 철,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우리가 다시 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신부전증으로 인해서 우리 조혈 호르몬인 이 에리스로포이에틴이라고 하는 요 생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신장이 지금 상당한 고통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 호르몬 분비가 원활하지 않겠잖아요. 혈액 내에 산소 부족하다라고 하는 사인을 뇌가 보내서 신장에서 호르몬이 분비돼서 골수를 자극해서 골수에서 소위 적혈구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 시스템이 망가졌어요. 어디에서? 신장이 기능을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는 아무리 우리가 철이다 음식 좋은 거 잘 잡숴봐도 처리를 못하는 거죠. 어떤 영양소를 가지고 빈혈을 얘기하는 것은 한계에 부딪힐 수 있다고 하는 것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철 흡수가 잘 되지 않는 경우, 자, 이게 중요하죠. 위궤양 등 소화기 질환, 그 다음에 만성질환이란 다양한 흡수 방해가 일어나는, 그 다음에 또 몸에 안 맞는 음식물들이 자꾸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체가 흡수에 문제가 생겨있는 상태냐, 몸에서 거부하는 물질이냐에도 달라, 다르죠. 아닌 그대로만 토하거나 또 아닌 그대로만 소장에서 민단 말이에요. 거부한단 말이죠. 그건 설사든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흡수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흡수 방해의 요인을 알아야 되겠다. 위장이 망가진 상태에 아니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상태, 싫어하는 물질이냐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가 쳐다봐야 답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철 흡수를 방해하는 이 생식이 아닌 화식, 가공식품들, 그 다음에 기타 혈액을 생성하는 골수 기능의 이상이나 잦은 출혈로 인한 철 손실이 증가되어 있거나 혈액 내에 독소가 많이 있는 상태, 이런 경우에 빈혈이 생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간경화증, 비장 항진으로 인해서 혈구세포가 파괴되거나 아, 순환 혈액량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간에서 혈류량을 조절하잖아요. 그 다양한 합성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들어오는 물질을 대사하면서 혈관 관계, 신장에도 영향을 주는 역할을 간이 하는데 간이 기능을 못했을 때는 뭐 속수무책인 거죠. 예, 그런 면에서도 역시 빈혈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신장에 문제가 없고 혈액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간이 병들어 있느냐? 간은 뭐예요? 약물로 병드는 경우가 제일 많죠. 간이 병드는 경우는 항생제, 소염제가 특히 간 쪽에 아주, 그냥 감기약 자주 먹는 분들이 간경화, 간 쪽으로 망가지는 경우가 많죠. 뻑하면 감기약. 감기가 무슨 병이라고요. 바이러스를 내가 뭐 면역만 키우고 잘 먹고 푹 쉬면서 면역을 키우면 금방 바이러스가 도망갈 텐데 그냥 계속 그냥 약으로 감기 올라가려면 약 잡숫고 끝날 때까지 약 잡숫고 또 으슬으슬하면 약 잡숫고. 그러니까 먹으면 일주일밖에 안 걸리는데요. 안 먹으면 칠 일이나 걸린대요. <laughs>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빈혈에 대해서, 이 치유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빈혈 치유를 위한 식생활 목표는 바로 첫 번째, 자율신경계 안정. 자, 신경계 안정은 물질 대사를 근본적으로 움직이는 흐름이 호르몬과 신경이잖아요. 그러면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된다고 해서 신경이 불안하면 들어온 연료가 제대로 처리가 돼서 쓰여질 수 있는 상태로 가지 못하고 불완전 연소로 독소가 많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신경계가 어떤 경우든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영양소의 흡수 효율을 높이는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자, 먼저 뭐 해야 되겠어요? 몸이 좋아하는 것이 첫 번째예요. 물론 몸이 좋아하는 것은 조건이 있겠죠. 전제 조건. 천연물이어야 되겠다. 자연에서 재배한 천연물질이어야 되겠다. 그리고 내 세포, 수용체, 리셉타가 좋아하는 것이어야 되겠다. 여러분의 세포의 유전체 특성이 좋아하는 천연물질의 유전체 특성이어야 되겠다. 그 얘기는 여러분의 몸의 특성이 유전체학적으로 우리 이비엠에서 얘기하는 M타입 성질, 음성질이냐 S타입 양성질이냐 따라서 음식물의 극성이 다를 수 있다. 천연물질 중에서 내 몸과 잘 맞는 것을 제대로 섭취하는 것, 규칙적으로 적은 듯 하면서도 영양에 결핍이 없이 섭취하는 것들, 예, 그것들이 이제 중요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특히나 이용률이 좋은 방법은 생것이거나 발효된 것일수록 더 좋겠죠. 그다음에 영양소 균형이 맞아야 흡수 효율이 높은 것도 아시죠? 예, 열량 영양소 오십 퍼센트, 조절 영양소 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열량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중에 탄수화물 삼십 퍼센트, 단백질, 지방을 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조절 영양소 오십 퍼센트는 탄수화물, 아, 비타민, 미네랄, 효소 요것들을 포함한 채소, 과일, 해조류죠. 요게 오십 퍼센트. 요 영양소 비율도 흡수 효율을 높여주는 거예요. 뭘 먹는다가 아니라 영양소 비율이 맞으면 그만큼 그 연료 하나하나가 제대로 체내에서 이용될 수 있는 형태로 바뀐다는 거죠. 활성형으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호르몬을 만드는 것도 단백질이 핵심인데 거기에 엽산과 다 비타민 B그룹이 원활하지 않으면 호르몬을 만드는데 영향이 있어. 단백질을 잘 잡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단백질이 호르몬을 만들어지려면 뭐가 필요하다고요? 조절소가 꼭 필요한 거야.
그게 비타민, 미네랄, 효소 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게 들어가지 않고는 호르몬으로 바뀌지 않아. 그래서 영양의 균형이 맞아야만 호르몬이 제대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아셔야 되겠어요.